농구 네 번째, 바운드 패스, 오버헤드 패스입니다. 바운드 패스, 바닥에 공을 튕겨서 보내는 패스. 첫 번째, 체스트 패스와 동일한 방법으로 바닥에 원바운드로 보낸다. 두 번째, 바닥의 가운데가 아닌 3분의 2 지점에 바운드 시킨다. 세 번째, 수비수가 가까이 접근해 있을 때 사용하면 효과적이다. 오버헤드 패스, 머리 위에서 수비 선수 너머로 하는 패스. 첫 번째, 양손으로 공을 머리 위로 올려 잡는다. 두 번째, 허리를 살짝 제껴주면서 허리 반동을 이용하고 어깨와 손목 스냅을 이용하여 패스한다. 세 번째, 수비수의 방어를 피해 패스할 때 사용한다.